계엄령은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일상에 벼락처럼 떨어졌습니다. 처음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교과서에서만 보던 계엄이라는 말이 현실감 없었습니다. 그 후에는 공포였습니다. 군대가 시민에게 총을 겨눴습니다. 계엄사령부의 포고문은 위반 시 처단한다 했습니다. 계엄이 떨어진 순간부터 국회 앞에 모였던 시민들 누구든 그 처단의 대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참을 수 없이 화가 났습니다. 대통령이 탄핵 한번 면해보겠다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다니 윤석열이 운운하던 자유는 어디에 있으며 민주주의는 어디에 있는지 화가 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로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허리도 굽힐 수 없을 만큼 사람이 꽉 찬 여의도에서 어떤 대학생이 노트북을 켜고 레포트를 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까지 저희는 팀플에 보고서에 발표에 과제 폭탄이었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또 기말고사입니다. 다들 바쁜 삶을 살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삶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행동이 있습니다. 지금 열리고 있는 이 시국대회를 지나가다 멈춰서서 구경하는 것, 그리고 매일 저녁 열리는 진주시청, 진주시민대회에서 촛불을 드는 것이 그 작지만 큰 행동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학과와 학번을 이름을 다 얘기하고 이 발언을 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를 응원해주고 있는 동기들이 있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나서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와주십시오. 거리로 나와주십시오. 저는 빨리 윤석열 치워서 여러분과 함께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맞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히는 기억이 안 나지만 한 구절은 기억나네요. 계엄을 내릴 시 지체 없이 국회에 얘기해줘야 한다는 것이요. 국회에 지체 없이 얘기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무력으로 국회를 막았습니다. 그거 하나만으로 위헌입니다. 우리는 헌법을 지키지 않은 계엄령을 내린 대통령을 보고 있습니다. 탄핵합시다. 탄핵해요. 우리 헌법을 지키지 않은 대통령은 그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77조 1항은 계엄 선포가 가능한 상황에 대해서 전시 또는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 시 계엄 선포가 가능하다 명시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작금의 정치 상황, 국내 상황이 전시 또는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고 생각하시나요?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이러다가 나라 망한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우리 살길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짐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짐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시작했고 불과 일주일 사이 대한민국은 전 세계적인 논쟁거리가 되었으며 우리의 민주주의는 의심받고 있습니다. 아마도 현 정권, 윤석열 정권은 전 세계로부터 대한민국을 고립시키는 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불안해하며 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모습들이 지구 전체를 불안정하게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12월 3일 야밤에 터진 불의의 사태는 그 누구보다 높은 수준의 책임과 의무를 지는 지도자가 지난 80년 해방 이후 산업화 민주화를 거쳐 축적된 소중한 가치를 내던지고 오로지 힘의 논리에 빠져 물리적 힘으로 유인하고 대화의 타협보다 힘의 논리를 택한 데 충격을 넘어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대통령은 반국가 세력의 위협을 제거하기 위함이 반국가 세력의 준동이 군사적 행동을 이끌었다고 하지만 아무도 납득하지 않습니다. 납득하는 사람 있습니까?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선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믿음과 벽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을 사랑으로 씻어져 상처 입은 내 맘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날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